안녕하십니까, 동아샘입니까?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보시면 여기에 보면 어, 편집자적 논평을 통해 인물의 행위에 대한 인물의 행위에 대한 서술자의 시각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서술자가 논평했다. 그러면 편집자적 논평을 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알아야 되는 게 편집자적 논평, 그 다음에 인물의 행위에 대한 표현 방법, 그 다음에 서술자의 시각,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여기에 미음을 보면 즉시 별당을 깨끗이 치우고 치웠다 행동, 잔치를 배설하여 잔치를 주, 준비를 했다, 토끼를 어, 정으로 청한, 토끼를 정으로 청했다, 가운데 상좌에 앉혔다, 별주부에 꿇어 내외 당하여 당하에 아래에 꿇어 백배 애걸하면서 애걸하면서 말했다. 아, 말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자체가 이제 편집자적 논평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편집자적 논평을 공부해야 되는데, 자, 편집자적 논평이 뭐냐? 그러면 보통 글을 표시를 하면서, 어, 글을, 글을 표현을 하면서, 이 간접적인 표시는 이제 대화나 행동, 대화나, 대화를 보여주거나, 뭐, 행동을 보여줍니다. 대화나 행동. 그러면 이 행동, 대화를 보여주기 하니까 보여준다. 그래서 showing이라고 합니다. Showing. 그래서 보여주면서, 어, showing 하면서 보여주면서, 어, 간접적으로, 어, 이 대화 행동을 보고 판단하게 만듭니다. 이제 이 그렇지만 외국에서 대화 행동을 간접적, 직접적은 어느 시점이든 다 쓰이는데, 이 서술적 개입과 편집적 논평은 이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만 쓰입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은 이렇게 표를 나누면 일 인칭과 이 인칭, 일 인칭과 이 인칭이 있고 여기에 삼 인칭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주관이 있고 여기는 객관이 있습니다. 객관. 일 인칭 주인공 시켜는 나면서 일기고, 일 인칭 객관적은 이 객관적을 관찰자라고 합니다. 관찰자. 그래서 내 나인 오키가 사랑받는 성님과 어머니를 관찰하죠. 그래서 주인공들을 관찰합니다. 그런데 제삼자인 그가 이 주관적으로 돼야 되니까 이 부분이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부릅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 이거는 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그러죠. 그럴 때 이 서술자 논평, 서술자가 개입할 수 있는 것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기 때문에 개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직접적인, 그럼 간접적인 건 이렇고 직접적인 건 뭐냐, 그 사이에 이렇게 써주는 글들, 이런 것들도 대화 행동으로 보여주는데, 여기에서 대화 행동도 써줬네요. 대화도 쓰이고 행동도 쓰였는데, 이거를 직접적으로 말하기, telling 하면서 어, 이거는 그 말하기, 이거는 보여주기라고 했죠. 말하기를 하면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직접 전지적 작가가. 아, 그래서 설명을 해주는 건데, 이 설명 중에서 일반적인 흐름 자체 내에서 어, 더 어, 서술자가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이렇게 가다가 어떤 상태에 대해서 어, 직접 요약을 했거나 아, 평가를 하게 되면 서술자가 개입했다고 그럽니다. 이제 흐름을 인위적으로 비틀은 거죠. 그런데 이 서술자 개입 안에 편집자, 이게 서술자가 또 편집자거든요. 어, 편집자가 논, 논하고 평가한 게 감정을 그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흥부는 착하다, 뭐 삼 년이 지났다 이렇게 객관적으로 요약하고 정리한 것이 아니라 이 서술자가 이 꼭 그 어릿광대 창자, 아, 판소리 하는 사람들이 아이고 슬프다 아이고 하면서 자신의, 그러니까 이 판소리를 진행하는, 이건 뭐 진행자 입장이고요. 진행자 입장이 아니라 거의 개인의 입장처럼, 어, 개인의 입장처럼 자기가 아, 아, 그거를 보고 꼭 그 객관적으로 보면서 이걸 보고 느낌을, 감정을, 심리 상태, 자신의 지금 현재의 심리 상태, 그러니까 현재의 심리 상태를 논해주는 거, 광대가 아니 불쌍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참 불쌍하다, 아이고 얘들아 이렇게 하는 것처럼 심리 상태를 논해주는 걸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그럽니다. 보통은 이 서술자 개입과 편집자적 논평을 이렇게 한 문장에서 보시면 편집자적 논평을 통해 서술자 시각, 서술자 개입을 했다 이렇게 같이 쓰기도 하지만 이게 이제 구별되는 문제가 나오기 시작해서 이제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얘기하면 어, 이 전지적 작가 시점 안에 직접 제시가 있는데 그 직접 제시 안에 서술자 개입이 있습니다. 또 따로. 그러면 객관적으로 요약하거나 평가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그러는데 에, 추가 문제들을 전부 다 나중에 모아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서술자 개입 안에 편집자 중에 논평이 있는데 이 편집자는 꼭 광대가 자신의 감정을 설명하면서 다 아, 자신의 감정 상태, 심리 상태를 평가해주면서 자신의, 자신의 상태를 말해주는 것이죠. 어, 주관적인, 주관적인 감정을, 여기는 객관적인 어떤 사건 진행과 관련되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줘야 되니까 다시 한번 보십시다. 이렇게 즉시 별당을 깨끗이 치우고 감정 없죠. 배설하고 뭐 내외를 하여 꿇어앉아 백배 애걸, 애걸을 그러니까 광경이 애결한다고 애결하면서 애결하면서 말했다. 그렇다면 편집자적 논평은 아니고 그냥 이 부분 직접 설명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설명하는 요 정도 수준, 서술자 개입이라고 하기도 뭐한 그런 어, 상황입니다. 명확하게. 예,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이지 이렇게 서술자 개입이나 편집자적 논평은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답이 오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정리하면 전지적 작가 시점 안에 예, 서술자 개입이 있고 그 안에 편집자적 논평이 있다. 서술자 개입은 어떻게 보면 그 넓게, 예, 넓게 객관과 편집자적 논평을 다 얘기하는데 이걸 주로 얘기를 하고, 그쵸? 이 안에 포함 관계니까 이 주관적, 어, 편집자 논평은 이 주관적인, 아, 작가가 따로 들어가서 따로 드러나면서 자신의 감정을, 어, 노출시키는 것, 노출시키는 것을, 어, 편집자적 논평으로, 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